코시 슈바르츠부등식 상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뭘 구하라고 물어봤어요? 최대값 구하라고 물어봤죠. 자, 이 문제를 딱 보는 순간 저는 조건 딱 보는 순간 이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으로 밖에 풀 수 없다는 걸 금방 알아요. 그러면 이걸 왜 아느냐? 어떻게 아느냐? 이유는 간단해요. 즉, 최대나 최소에 대한 개념만 잡혀 있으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최대 최소가 나오면 조건식과 문제를 먼저 구분을 해야 돼요. 문제. 지금 보세요. 조건식이 어디까지야? 얘가 조건식이야. 조건식, 얘가 뭐야? 이제 문제죠, 문제. 자, 구분을 했어. 구분을 하면 이제 두 군데로 가요. 직접 바로 계산을 할 건지 아니면 모양을 이용해서 계산할 건지. 그죠? 계산할 때는 그래프를 쓸 건지, 자, 산술 기하평균을 쓸 건지, 이제 부등식을 쓸 건지. 그래프는 확연히 차이가 나죠. 얘는 그래프 못 그려. 여기다 2 대신 넣어보세요. 그죠? 이거 하나 소거해 보세요. 그래프 그릴 수가 없어요. 문자가 너무 많아. 그럼 산술기하 평균하면 얘야. 자, 얘는 뭐 해야 되겠어? 문자에 대해서 양수 조건이 있어야 돼. 얘는 자, 조건 없이 그냥 조건 부등식. 부등식인 경우도 되고, 자, 실수 조건. 실수 조건 플러스 양수 조건도 돼요. 양수 조건. 실수 조건이나 양수 조건일 때는 부등식으로 만약에 풀려고 대들면 슈바르츠 부등식이나 판별식 씁니다. 판별식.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이용한다? 삼각함수를 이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문제 딱 보는 순간 보세요. 이 흐름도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자, 최대 최소 구하라. 얘를 보고 일로 왔어. 조건식과 문제를 봤어. 이거 모양 우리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 자, 계산을 해야 돼. 그래프 물 건너갔어. 얘 아니면 얘야. 얘 양수 조건 아니야. 물 건너갔어. 양수 조건일 때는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부등식 중에 실수 조건 달라붙었어. 그럼 얘와 얘의 차이는 뭐 차이냐? 자, 얘는 제곱관계. 제곱관계. 얘는 몇 차? 무조건 2차야 된다.
그러니까 주어진 조건을 보세요. 주어진 조건 보니까 제곱관계가 다 돼 있어. 없어. 문자만 제곱관계이면 되는 거야. 숫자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제곱관계 맞아 안 맞아? 맞죠. 슈바르츠 부등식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2가 살아나야 돼. 그죠? 그럼 2는 빠져나와야 되겠죠. 그죠? 4개짜리 쓰면 되겠네. 얘 같은 경우 어떻게 써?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D의 제곱에 뭐 써주고, 그죠? 요거 제곱이 아닌 애들 있죠? 얘네들 써줘야 되겠죠. 그죠? A 플러스 B 플러스 요거죠. C 플러스 D 요거의 제곱이다. 그럼 여기는 뭐가 들어가냐? 지금 주어진 거 2를 빼내면 요거랑 요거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 1, 1, 1 들어가니까 여기 1의 제곱, 1의 제곱, 1의 제곱, 1의 제곱이 들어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요걸 보고 구하는 거 보고 꼴을 맞추는 거예요. 원래 슈바르츠 부등식 여기다 써보면 이거잖아요. 만약에 3개짜리 쓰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의 제곱에, 그죠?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의 얼마 제곱은 내가 이렇게 썼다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z equal 제곱을 썼다. 이게 슈바르츠 부등식이죠. 얘네들 다 실수 조건. 그때 등호일 때는 언제냐? Ax는 by는 cz, 이때가 등호예요. 그죠? 별것도 없잖아요. 자, 얘가 이쪽이고 얘가 이쪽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얘랑 얘를 내가 이거로 쓰면 얘 이거로 썼으면 이거 꼴 만들려면 뭐 해야 돼요? 이거 둘이 곱해야 되니까 얘가 하나니까 다 1 쓰면 되겠지. 이렇게 됐죠? 이제서부터 이제 산수죠. 자, 얘 대신 넣어보세요. 이거 대신 넣으니까 16-2의 제곱. 자, 얘 얼마? 곱하기 4. 얘 얼마? 넘어가면 되죠. 8-2의 얼마? 제곱. 결국 2차 부등식 푸는 거네. 그죠? 그럼 얘 계산해보세요. 64 빼기 4, 2의 제곱은 8, 8이 64 빼기 16, 2 플러스 2의 제곱이야. 자, 1로 넘겨. 얘랑 얘랑 없애줘. 넘겨. 5, 2의 제곱 빼기 16, 2 0보다 작거나 같다. 인수분해. 됐죠? 자, 이거 2차 부등식 2는 그죠? 0보다 커 나갔고 뭐보다 16보다 작거나 같다. 돼야 안 돼요? 5네 5가 있죠. 5분의 16보다 작거나 같다. 되죠? 그럼 최대값은 얼마다? 5분의 16이다. 그래서 답 몇 번? 1번. 이렇게 잡으면 끝이죠.
자, 별것도 없어요. 그죠? 이런 흐름, 틀을 잡고 이 틀에서 아, 제곱관계니까 슈바르츠 부등식 쓰면 된다. 그럼 슈바르츠 부등식의 기본꼴이 있어요, 없어요? 3개짜리 있죠. 여기 같은 경우는 2를 구하라고 물어봤으니까 4개짜리 형태를 쓰면서 이렇게 2에 대한 부등식을 만들어서 조건 부등식 풀면 끝이죠.